안녕하세요, 각골의 성훈입니다. 이야, 이놈들 지금 서양종 꿀벌입니다. 근데 서양종 꿀벌인데 야네들 지금 말벌 포획기에 사향수가 들어있어요. 이건 자동 사양기라 야네들이 빨아가도 계속해서 채워집니다. 그럼 서양종 꿀벌이 이렇게 지금 말벌 포획기에 들어온다는 건 딱 하나죠. 먹을 게 없다는 겁니다. 물론 이 농약의 무법지대 전라북도 장수는 아카시 꽃대가 손가락 한 마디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다른 곳은 아카시가 피었을 수도 있죠. 날이 그만큼 좋았기 때문에. 이게 아카시가 핀 곳이라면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그러나 꿀은 많이 안 나올 겁니다. 그래도 꿀은 나올 거니까 그렇게 큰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그러나 이 전라북도 장수 농약의 무법지대 이런 데처럼 아직까지도 꿀이 나올 기미가 없죠. 근데 들꽃은 다 피었습니다. 자, 여기 보면 각꽃이 폈죠. 자, 각꽃은 화분을 제공합니다. 꿀이 아니고 소량의 꿀은 있겠죠. 근데 화분을 제공해요. 결국은 야네들은 교미가 되고 이제 폭발적인 산란을 나가기만 하면 끝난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 시점에 날은 춥습니다. 굉장히 추워요. 싸늘합니다. 그 얘기는 꽃이 이렇게 피었다 할지라도 꿀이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런 꽃들이 피었다 할지라도 야네들이 먹을 수 있는 양의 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말벌 포획기에 저렇게 다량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우리는 이걸 읽어야죠. 이걸 읽고, 와, 또 사향수 또 샌다 이놈. 이런 걸 읽고 벌들한테 내가 뭘 해줄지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 야네들이, 벌들이 굶지 않고 계속해서 산란을 이어간다는 거죠. 자, 이게 전부 장수 농약농법이 전멸시킨 벌통들입니다. 많죠? 이게 한 줄이 아니에요. 한 줄, 두 줄, 세 줄. 자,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어요. 장수 농약농법의 전멸한 벌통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는 꿀벌들이 먹을 게 부족하죠. 물론 따뜻한 지역은 아카시가 폈을 겁니다.
따뜻한 지역은 아카시아가 폈겠지만 중부지방 아니면 북부지방 이런 데는 아카시가 아니라 사향수가 필요한 시기라는 거죠. 이런 걸 무시하고 야, 꿀 들어온다, 꽃 폈으니까 사향수 그만 줘도 되겠다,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게 되면 결국은 벌이 굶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네들 입장에서 야네들이 지금 뭘 원하는지 간단하잖아요. 말벌 포획기 하나만 딱 보면 야네들이 뭘 원하는지 알 수 있잖아요. 앞쪽으로 저기도 말벌 하나 들어와 있죠. 이놈들은 꿀벌들이고. 말벌 하나밖에 안 보이는가 오늘은? 저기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저 위에 상단에 세 마리, 세 마리. 오. 자, 말벌이 세 마리 들어왔어요. 지금은 꿀벌들이 이 사향수를 가지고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화염을 못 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안 쓰고 이제 집에 가서 씻고 밥 먹고 저녁 때 올라와서 한 방에 보내버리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요 벌은 23년도에 분봉 들어온 벌이죠. 제 봉장에. 앞에 찌꺼기 나오기 시작했죠. 여왕을 어제 교체해 줬습니다. 어제 교체해 줬는데 지금 찌꺼기가 나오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여왕도 곧 있으면 교미를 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찌꺼기가 나온다는 건 밥을 팠다는 얘기고, 밥을 팠다는 건 산란 공간을 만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여왕은 별로 안 좋아서 일단 왕롱에 가둬서 이게 장수 농약농법에 살아남은 마지막 여왕 통 안에 집어넣어놨어요. 아직 여기에는 처녀왕이 세 마리가 갇혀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놈은 장수 농약농법에 살아남은 마지막 벌통의 여왕이죠. 근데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야도 특별한 거 없고 우리 시청자분께서 주신 것도 특별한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저 분봉 들어온 23년에 분봉 들어온 벌 여왕을 여기다 옮겨놨어요. 아, 요 새끼들 봐. 안에 들어가서 먹지. 밸브에서 이렇게 흐르니까 밸브에 있는 지금 사향수를 먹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사향수를 열어놨잖아요. 자, 요놈들 동양종이죠. 동양종 꿀벌입니다. 동양종 꿀벌은 저놈이죠. 네, 비닐이 덮인 놈. 요놈이 동양종 꿀벌이에요. 저기는 처음에 자리를 잡기 위해서 물병 사양을 하나 넣어놨어요. 그게 아마 떨어졌을 겁니다. 그러니까 동양종 꿀벌들은 꿀이 필요하죠. 자, 요거는 장수 농약농법에 살아남은 마지막 여왕입니다. 자, 분쇄가 안 좋았죠. 자, 아카시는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제가 얘기했죠. 지금 역계상 올라갔죠. 야는 다른 게 필요 없습니다. 산란만 무작위로 나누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산란만 무작위로 나누고 아카시 꽃이 딱 피는 순간 밑으로 내려앉혀도 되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굳이 내려앉힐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경광판을 끼야 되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럴 생각이 없어요. 이 통 가지고, 이 벌통 가지고 뭔 꿀을 생산을 해요. 그지만 꿀은 생산할 겁니다. 숙성꿀 생산할 건데, 숙성꿀을 생산하려면 굳이 경광판이 필요 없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왕이 빨리 내려앉으면 경광판을 안 낄 것이고, 여왕이 2층에서 계속 산란을 간다면 내려앉히기 위해서 경광판을 끼겠다, 그 얘기예요. 상황을 보고 움직이겠다, 그 얘기죠. 자, 이건 장수 농약농법에 살아남은 마지막 벌통입니다. 자, 화분 갖고 들어왔어요. 자, 이거는 화분 갖고 들어왔죠? 그럼 야네들도 뭔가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죠. 제가 어제 화분떡을 하나씩 다 넣어줬습니다. 왜? 지금 화분이 별로 안 나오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요놈들 화분떡을 이렇게 화분을 좀 다리에 매달고 왔죠? 요놈도 매달고 왔고, 요 밑에도 매달고 왔고, 여기 두 마리, 요 두 마리도 화분 매달고 왔죠. 그 얘기는 야들 지금 급하다는 얘기예요. 이 여왕이 교미만 갔다 오면 되죠. 제일 중요한 건 교미만 갔다 오면 됩니다. 자, 요놈도 교미를 갔다 와야 돼요. 야도 처녀왕이에요. 야도 처녀왕입니다. 교미를 갔다 와야 돼요. 근데 왜 모르죠? 이미 갔다 왔는지. 근데 어제 확인할 때는 산란이 없었습니다. 이게 여기 제가 벌을 볼 때는 교미를 나가는 걸 알 수 있어요. 벌통이 틀립니다. 벌의 움직임이 틀리고, 그러면 그 앞에 지켜보고 앉아 있으면 교미를 나가는 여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가 교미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들어오는 여왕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여왕의 꽁무니에 하얗게 정낭주머니를 매달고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벌을 전문적으로 키우시는 분들은 그냥 가만히 벌통 쳐다보고 있다 보면 야네들이 모든 걸 말을 해줘요.
근데 취미로 한다거나 이런 분들, 소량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매진을 할 수 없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잘 못 보죠. 그런 장단점은 있습니다. 뭐 취미나 이런 분들은 자기가 생산한 꿀을 먹을 수 있다는 그런 좋은 장점도 있는 반면에 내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일을 하러 다니기 때문에 벌들의 습성을 모른다는 얘기죠. 그에 비해서 전문적으로 벌을 키우는 사람들은 이제 벌들의 습성을 알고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빨리 읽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고 내가 잘 관찰했을 때만 얻을 수 있는 것들이죠. 이제 그렇지 못하고 시간이 없고 잘 관찰하기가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놈이 존재하는 겁니다. 제가 알고 있는 걸 가르쳐 드리는 것. 그래서 저 같은 놈이 존재를 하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너무 말도 안 되는 짓을 방송 영상으로 얘기하고 또 시청자들은 그걸 따라한다는 게 문제가 되죠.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건 장수 농약 농법입니다. 이게 카톡이 하나 왔어요. <clears throat> 카톡이 하나 왔는데, 여러분 장수 농약 농법이 어떤 건지 모르죠? 어디 갔냐? 장수 농약 농법이 어떤 건지 모를 겁니다. 근데 제가 온 카톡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를 그냥 보여주면 이름이 나와서 안 되겠고, 저장을 시킨 다음에 봅시다. 어디로 저장됐냐. 여기 저장됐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장수 농약 농법이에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게 장수 농약 농법이 아니에요. 이게 장수 농약 농법이라고. 이게 진짜라고. 근데 이거 당한 사람은 어떨 것 같아요, 심정이?
보이십니까? 바닥에? 네, 보이세요? 이게 다 벌사체예요, 이게. 자, 이게 다 벌사체입니다. 안 커지나? 이게 벌사체예요, 이게. 보여요? 장수 농약농법이, 이게 장수 농약농법이에요. 여러분 뭔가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사람이 어디 사람인지 전 모릅니다. 근데 저한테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났는지를 카톡으로 문의를 하신 분이 있어요. 문의를 하신 분이 있어서 장수 농약농법에 당하면 정확하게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얄짤없다는 얘기죠. 여러분이 아실 건 장수 농약농법이 꿀벌을 전멸시킨다는 걸 알아야 된다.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더 이상 기후변화 핑계대지 마라 이 얘기예요. 농약 때문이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계속 벌을 키우고 싶다면.